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목요일에 청약하는 넥스트바이오메디컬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이빔 테크놀로지가 상장했는데요. 공모가가 10,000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시가도 10,000원으로 시작했고요. 시작하자마자 어느 정도 10,000원보다 아래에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12시 부근이 되어서 점차 오르기 시작해서 지금은 다시 하락한 채 약 13,000원 정도의 마감이 되었습니다. 비록 공모가보다 위쪽까지 올라갔지만 공모가 아래에 있었던 기간 동안에 많은 개미 투자자들은 아마 팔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넥스트바이오메디컬 공모 정보입니다. 한국투자증권에서 주관을 하였고요. 공모 가격은 29,000원 밴드 상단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상장일은 8월 20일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시장이 조금 더 안정을 할 수 있을지가 가장 큰 관건이 되지 싶습니다. 수요 예측 결과는 참여 건수가 1116건 그리고 경쟁률이 356대 1입니다. 어제 봤던 유라클보다 훨씬 안 좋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의무보유 확약은 조금 더 많았지만 0.5나 2.1이나 큰 차이 없습니다. 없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수요 예측 결과가 안 좋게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가격 제시 이거 하나만으로 공모 가격을 29,000원으로 결정했기 때문에 공모 가격 역시 조금 더 너무 욕심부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참여 건수로 바탕으로 본다면 82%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기업 정보를 보시면 넥스트 바이오메디컬은 이 핵심 기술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의료시장을 창출하고 개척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신제품을 만드는데요. 새로운 시장이라고 말을 하기 때문에 결국 그것은 기존의 치료제를 과연 얼마나 더 대체하는가, 얼마나 더 획기적으로 향상시키는가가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 내시경 지혈제가 현재 글로벌 세계 1위 의료기기 기업과 협업하여 판매를 하고 상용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내시경 지혈제는요, 기존의 지혈술보다도 이 클리핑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의사들이 나오는 의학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뭐 클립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뭔가 이렇게 그 의료기기로 이렇게 찝어서 지혈하는 것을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제거한 뒤에 찝어서 지혈을 했는데 그 이후에 일상생활을 하다가 배에 힘을 준다든지 외부 충격 등으로 인해서 다시 피가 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기업에 있는 지혈제는요, 세계 최초로 출혈 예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시경을 하다가 용종이 발견돼서 뗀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총같이 생긴 걸로 표적 이렇게 쏘게 되면 큰 어려움 없이 지혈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출혈이 될 것을 예방도 가능하다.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출혈 예방 기능은 세계 최초라고 하니까요. 이 회사가 말하는 그런 기존 치료제의 한계 극복, 새로운 의료기기 시장의 개척, 괜찮은 사업 모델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메드트로닉이라고 하는 세계 1위 기업인데요. 한국, 일본, 중화권을 제외하고 글로벌 판권을 계약했는데, 아무래도 이 기업이 이제 해외 기업이기 때문에 유럽 런칭, 미국 런칭 등에 아주 큰 힘을 실어준 것으로 보입니다. 재무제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이 자본을 많이 보는데요. 자본을 보는 이유가 자본 잠식 몇 프로 이상 되면은 정말 소리 소문 없이 주식시장에서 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현재 이 기업은 당기순이익이 적자이기 때문에 아마 이 적자가 되는 상황에서 특례 상장으로 2, 3년 정도는 시간을 벌었지만, 그래도 이 자본금을 한 번 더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본잉여금이 한 60억 정도 이렇게 있는데요. 이익잉여금 괄호가 되어 있는 것은 이제 마이너스라는 겁니다. 즉 계속 마이너스가 누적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본잉여금을 다 이미 했기 때문에 현재 자본 잠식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본 잠식입니다. 그러지만 특례 상장이라 당분간은 괜찮겠지만 결국 이 기업은 2, 3년 이내에 흑자를 가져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주주 구성도 보시겠습니다. 주주 구성을 보시면 기존 주주 비율 32% 굉장합니다. 그리고 유통 가능 주식 합계가 44% 굉장합니다. 시총 2322억인데요. 1033억이나 유통이 되고 그 중에서 기존 주주가 751억입니다. 이번에 공모주로 받게 되는 우리는 일반 투자자는 약 3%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미약하고 우리는 시세에 어떠한 힘도 쓸 수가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봐도 사실 다른 분석이 필요 없고 그냥 패스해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금의 사용 목적을 살펴보니 역시 시설이나 이런 거 할 여력이 없습니다. 지금 자본 잠식 상황인데 어떻게 여력이 있겠습니까? 운영자금과 기타인데 이 기타도 결국 연구개발비로 사용하더라고요. 연구개발이면 결국 운영자금과 진배 없습니다. 그리고 주식매수 선택권이 1년 이내에 23만 주 정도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주주 물량이 약 818억으로 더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겠고, 역시 저는 패스를 하고 유통 물량과 의무보유 확약 엄청 안 좋습니다. 그리고 환매 청구도 없기 때문에 메리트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종목입니다. 물론 사업적으로 메리트는 보이지만 공모주는 사업의 내용보다는 이런 수치가 단기간의 시세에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